오, 오. 와, 올라오시면은 구역구역마다 이렇게 쉴 수 있는 타이밍이 있고. 자, 오늘은 저희 부아통폭포 어, 빠이에서 만나셨 분들이랑 같이 조인해서 부아통폭포 가고 있습니다.
โทรไป โทรไปแซวมันเลยสองคนตัวเจ็ดมาก็อี
오.
어디로
자, 부아통 이제 국립공원 쪽. 자, 이렇게 도착했는데 딱 공원 분위기가 딱 나네.
이게 여기도 중국에서 많이 가가지고 가격이
어, 공원이 딱 봐도 정돈이 잘 되어 있고 국립공원처럼 되어 있네요. 자, 부아통 waterfall입니다. 신나게 한번 놀아봅시다. 자, 처음에 이렇게 지도에서 보실 수 있고 폭포가 이런 식으로 나눠져 있는데 먼저 위에서 폭포 쪽으로 내려간다고 하더라고요. 쭉, 어, 벌써들 다른 팀들도 하고 올라오나 보다. 이렇게 폭포를, 아, 음, 이쪽으로 내려가서 다시 올라오는 거야, 결아.
어, 내려간다. 아니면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뭐, 아니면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음, 여기다 신발이랑 다 벗고 올라가야 될 것 같은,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 그럼?
일로 내려갔는데. 오, 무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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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의 반대?
자, 저희 팀이랑 저기 다른 또 외국인 팀도 도착을 했네요. 오, 우! 어, 좀 제법 내려가네요. 폭포 여러 개를 거쳐 올라와야 되니까 한 이, 삼 분 정도 내려오면은 이렇게 일 차 분기점이 있고, 여기가 이 번인데 밑에까지 사 번까지 내려가려면은 육십 미터를 더 내려가십니다. 쭉 여기 거쳐서 더 내려가시면 돼요. 자, 여기가 삼 번, 사 번 폭포. 오, 물 색깔이 좀 석회암이라 온천물 같네. 사 번 폭포 지나서 내려가서 살짝 이렇게 올라오시면 여기서 갈림길 있거든요.
시작점.
여기서 시작입니다. 저리가 일 등 앞장설 거야?
아.
여기가 스타트 지점.
여기가 아, 여기는
응. 왜?
괜찮아. 저쪽으로 올래?
이쪽으로 와, 결아.
이 길이 오히려 더 어렵다.
그치?
계곡물인데 물이 안 차요.
어, 와.
와,
와!
엄마 여기서
똑같아.
여기만, 야, 이게 석회암이라 희한하네.
우와.
여기로 올라간다고?
와.
이런 거로 올라간다고?
오.
아, 여기 밧줄이 있네. 어, 근데 와, 엄청 까끌까끌해요.
어?
엄청 까끌까끌해.
그러니까. 이게 따뜻하게.
어.
오!
야, 이거 뭔 이렇게 까끌까?
야,
어떻게 올라가?
와.
어떻게 올라가질라?
어.
하고 가주려고 올라가다 저기 손
쭉 올라가.
아니, 아프다.
아, 그래, go away. 자, 폭포를 이렇게 진짜 거슬러 올라갑니다. 와. 올라오시면은 구역구역마다 이렇게 쉴 수 있는 타이밍이 있고. 와, 와, 여기 폭포가 엄청 크네.
아빠!
어?
아까 전에 밑에는 연습이었고, 이게 찐이야.
조심해. 어, 야.
오.
와. 자, 결아, 천천히. 우, 으. 아, 여기는 막아놨네. 자, 우와. 와. 흐. 흐.
어디, 여기 아니면 저기.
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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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나도.
으.
아빠!
우와.
샤워하는 것 같아.
결아.
아빠 가방 다 들었어.
결아. 발, 씻. 응? 결아, 여기 이끼는 조심해.
아빠는 내가 업고
역시, 서양인들은 퀄리티가 달라. 쭉쭉 올라가네. 와우.
오케이. 별아, 별아, 거기 기다려봐. 자, 여기 밧줄이 있긴 한데 거의 뭐 밧줄 없이도 어, 거꾸로 올라가실 수 있습니다. 별아, 천천히.
여기 밧줄로 계속 가려는데?
어, 내 동생.
근데 어디 보고 나왔어?
계단을 어떻게 올라가나 했는데.
에이, 에이,
저라 앞에서 공격!
<laughs>
공격! 앞뒤로 이거 뭐야? 아, 힘들어. 오케이.
에, 에, 에. <laughs> 어, 조심해.
어, 왼쪽으로. 저라 왼쪽으로 가야 돼. 거기 미끄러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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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하면 안 돼. 폰 졌잖아. 그지? 와. 자, 앞에.
안 찍고
자, 우리 두 번째인데 올라가는 거보다 내려가는 게 더 힘들어.
그냥 쭉쭉 올라가자 이거.
<laughs> 내, 내, 내려가는 게 더 힘들어, 씨.
올라가는 건 재미라도 있지.
<laughs> 그러니까.
이번에는 어 그냥 멈추지 말고
손 양쪽으로 펼치면 중심 잡혀요.
오
그렇죠.
이거를 그냥
오케이.
그네가 안 돼요. 여기 뒤에 막혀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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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냥 걸려만 있어. 모양이 예뻐.
오케이. 와.
Something like uh,
이렇게 물이 계속 흘러서 폭포 쪽으로 내려가고 있는 거예요. 신기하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어져서 폭포로. <clears throat> 아, 부아펑 오늘 세 번 탔는데 어, 여기 공원이라 정리도 너무 잘 되어 있고 너무 좋네요. 세 번 탔어요. 더 탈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디서 이렇게 물이 나오는 거지? 신기하다. 음, 공원 내 식당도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 않고 딱 현지 가격이에요. 오십 밧, 주스 사십 밧. 이렇게 앉아서 드실 수 있어요. 자, 폭포에서 나와서 단테 카페로 가고 있어요. 숲길이 너무 예쁘네. 자, 여기. 어.